자, 우리도 오늘도 변함없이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0장입니다. 찬송가 280장입니다. 찬송가 280장 천부여 의지 없소서.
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열왕기하 5장 보겠습니다. 1절에서 14절 열왕기하 5장입니다.
자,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자, 1절에서 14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았음에 그가 나아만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그래서 그 주인에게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니이다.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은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이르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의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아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요, 믿음은 단순하다, 믿음은 단순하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북이스라엘은 아람이라는 그 이방 나라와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그 3장 초반에 북이스라엘과 그리고 남쪽 유다, 그리고 심지어는 에돔 왕까지 합세해서 아람을 총공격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아마도 이제 그 전쟁이 잠깐 휴전 중이거나 아니면은 그 전쟁이 좀 잠깐 뭐 살짝 끝났다고 뭐 해야 될지 긴장감이 조금 사라진 그런 때로 보입니다. 바로 그 아람 땅에 한 존귀한 자가 있다라고 이렇게 1절이 말합니다. 그가 누구냐? 바로 나아만이라는 장군입니다. 그가 왜 존귀한 자냐? 바로 이 나아만 덕분에 아마 이 전쟁에서 이 아람이 큰 덕을 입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도 나아만 장군에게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나병을 걸렸다는 거죠. 이제 한센병이 걸린 겁니다. 이제 이 당시만 해도 한센병은 이제 뭐 유다 사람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아니면 이방 사람이든 곧 신의 저주를 받은 자다라는 이제 이런 생각들이 있었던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또 불치병이라는 이런 생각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한센병 환자들을 돌보셨던 이제 그 애양원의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들이 이제 참 높이 칭송을 받는 이유가 그런 것 아닙니까? 예, 불치병 또는 저주받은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그 이제 그들을 같이 치료하고 돌보셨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 나아만에게도 이 한 가지 문제가 바로 이 한센병에 걸렸다라는 바로 이제 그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은요, 참 그가 장군으로서도 이름난 자였는데, 그런데 이제 더구나 그 나아만이란 이름, 이제 그 제가 예전에 왜 네이버에 보면은 라이프 성경사전을 볼 수 있다고 제가 많이 이렇게 가르쳐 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궁금한 단어들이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찾아보면 성경이 굉장히 재밌어요. 나아만이라는 사람의 이름, 이런 지명 이름들을 이렇게 한 번씩 검색을 한번 해보십시오. 나아만이라는 사람의 이름 뜻이 뭐냐면 기쁨이에요. 기쁨. 자, 근데 한번 이 아이러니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아만 장군의 이름 뜻은 기쁨이에요. 그가 실제로 전쟁 중에서는 용맹하게 또 기쁨의 일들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도 사랑받습니다. 그런데 그의 처지가 지금 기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성경은 단순하게 이 아이러니를 그냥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허투루 말하는 게 아니라, 아무리 세상에서 기쁘려고 하는 자들에게도 결국은 다 이런 문제들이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나아만에게 닥쳐온 영적 현주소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것 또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3장부터 계속 이스라엘의 영적 현주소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나의 줄기로 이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 이방 땅에도 지금 그 기쁨의 삶을 살다가 또는 기쁨의 삶을 살라고 지어준 이름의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지금 기쁘지 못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전에 이렇게 전쟁을 할 때에 그 아람 사람의 무리가 이스라엘의 소녀들을 잡아다가 노예로 삼은 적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나아만 장군 아내의 소녀였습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 이 나병이 걸려 한센병이 걸려서 죽게 되었을 때에 이 소녀가 뭐라고 말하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3절 말씀입니다. 우리 3절 읽습니다. 자, 시작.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소녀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마리아에 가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에게 가면 나을 텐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뭐 나아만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아람 왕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아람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래, 빨리 가서 고치고 와라. 그래서 그 아람 왕이 북이스라엘 왕에게 가서 잘 보이라고 편지도 써주고 그리고 선물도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사랑받은 거예요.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니죠. 바로 그 아람 왕과 북이스라엘은 전쟁을 했고 전쟁 중에 있는 나라인데 그 나라에 자신의 장군을 보내서 또 잘 봐달라고 편지와 선물을 보낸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제 그만큼 이 나아만 장군이 인정받던 사람인데 겉으로는 인정받는데 속으로는 지금 병이 들어있는 이제 이런 상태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그 편지와 선물을 들고 북이스라엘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 편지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제 6절에 보면 이제 그 편지의 내용이 내 신하 나아만을 보내니 당신이 그 나병을 고쳐주소서, 이렇게 이제 정중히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왕의 반응이 7절과 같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찌 보면 당연한 반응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지금 이스라엘 왕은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순종하지 않는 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알고는 있어요. 내가 하나님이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하나님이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권한이 있는 줄 알면서도 지금 자기는 순종도 안 하고 있고, 지금 이 북이스라엘 왕은 엘리사는 까마득히 까먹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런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 이것이 사실은 음모 아니냐, 이렇게 나보고 방심하게 한 뒤에 아람이 다시 쳐들어오려고 하는 음모 아니냐. 실제 나병이 걸려 거기서 그 여러 가지 옷가지들을 뒤집어 쓰고 얼굴을 가리고 있는 나아만 장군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이렇게 8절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내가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하나님이냐라고 여기는 있는데, 머리에는 있는데 이제 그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신뢰하지 않는 이스라엘 왕이 한탄하며 옷을 찢었다는 얘기를 듣고 거기에서 이제 성경이 의도적으로 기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그러니까 지금 이 엘리사가 지금 뭡니까? 바로 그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권한이 있는 하나님의 능력받은 자가 있다는 걸 지금 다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쓸데없이 옷을 찢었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 나아만을 이제 초청을 합니다. 자, 우리 여기에서 이제 이 이스라엘 왕의 반응을 노예로 사로잡혀갔던 이스라엘 출신 작은 소녀 하나와 우리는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그 안에 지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살리고 죽이신다. 그러나 그대로는 이제 안 살았죠. 그러나 이 작은 소녀 하나를 보십시오. 이 작은 소녀는요, 노예 신분입니다. 적군의 그 사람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자기가 섬기는 주인은 자신을 납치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주인이 병들었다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이 어린 마음에서 가능했을지 몰라도, 아이고 저 병 선지자에게 가면 나을 텐데 라는 그 말 한마디를 하는데 그 말 한마디가 나아만을 살렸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하나 보게 됩니다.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고 복잡한 것들을 많이 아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아주 작은 소녀 하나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가면 나을 텐데, 하나님께 가면 회복될 텐데 라고 말하는 이 단순한 진리 하나에 순종하는 것만 못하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가 뭐 계속적으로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강조하죠. 하지만 지식을 쌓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수많은 지식들을 보따리처럼 안고 있더라도 그것을 안고 있는 것을 자랑할 뿐, 머리만 커지는 것을 자랑할 뿐, 그것대로 신뢰도 안 하고 믿지도 않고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지도 않으면 차라리 작은 믿음 하나를 가지고 지키는 자만 또 못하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믿음은요, 단순한 겁니다. 믿음은 토달지 않는 겁니다. 아는 대로 그냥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소녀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선지자에게 가면 나을 텐데. 이 단순한 진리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믿음은 굉장히 단순한 거예요. 믿음은 토달지 않는 겁니다. 믿음은 그냥 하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죠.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믿음의 예를 들 때 뭡니까? 우리가 결혼을 할 때 저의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잖아요. 근데 저희 아내가 저를 믿었죠. 그러니까 여기 저기 이사를 가도 따라다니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냥 계속 평생 같이 살겠다고 하잖아요. 이게 믿음이죠. 믿음은 여기에서만, 머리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는다라는 것은 행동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믿는다라는 것은 행동이 따라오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작은 소녀에게는 바로 그 믿음이 있었죠. 이 이제 작은 소녀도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더 풍성해져서 더 성장해야 하겠지만 이미 믿음의 좋은 씨앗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면 살 텐데. 딱 이 단순한 진리. 근데 이 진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면 그게 없어서 지금 북이스라엘이 멸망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없어서. 근데 그 단순한 진리가 한 번 더 강조됩니다. 바로 그게 뭐냐? 10절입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하는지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엘리사가 이 나아만이 나와 왔을 때 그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그를 동일하게 불쌍히 여겨 그에게 고침받을 수 있는 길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뭐라고 알려줬습니까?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의 반응이 무엇이냐면요, 11절 굉장히 재밌는 나아만의 반응이 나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아멘. 이거예요. 지금 이 나아만이 이렇게 말하는 방식이 뭐냐면요, 이게 이제 이방인들의 방식이었던 거예요. 무언가 요란하게, 그러니까 환자 위에서 막 요란하게 못도 막 흔들고 손도 얹고 막 해야 고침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이제 이방인들이 하던 방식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바알 선지자들이 어떻게 그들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지기를 어떤 요란한 방식으로 했는지를 기억하죠. 이게 우상은 항상 요란해요. 요란해. 예.
그런데 이 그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의 손을 내 부위 위에 대기라도 하고 흔들기라도 하고 뭐라도 좀 해줘야 치료가 된다고 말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라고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니, 차라리 우리 고향 땅에 있는 강물이 더 깨끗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런데 여기서도 이 나아만이 울그락불그락해서 떠나는데, 여기서도 그 출신이 어딘지는 알지 못하지만 13절에 보면 그의 종들이 나아만에게 단순한 믿음을 또 하나 강조를 합니다. 아니, 저 선지자가 차라리 어려운 일을 행하였더라면 그대로 따랐을 것 아니냐. 그래서 와, 이렇게 어려운 일을 명하는 거 보니까 진짜 선지자네. 그런데 이 종들은 그 생각이 아니었죠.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어려운 일을 시켰어도 했을 거면서, 아니 그 요단강 가서 그 7번 몸을 담그는 거 그건 못 하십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 얘기를 듣고 무언가 깨달음이 확 온 나아만이 가서 7번을 씻고 회복되는 일이 이제 오늘 본문으로 이제 마무리되지 않습니까? 이제 여기서도 나아만이 그 어린 소녀 하나의 말을 듣고 북이스라엘까지 목숨을 걸고 찾아온 것은 정말 어떻게 보면 그 단순한 믿음에 반응하는 좋은 모습이었죠. 그러나 이제 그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는 또 이 단순한 말씀에 그가 울그락불그락 하다가 한 번 위기가 있었지만 결국은 가서 씻고 회복되지 않습니까? 이것도 결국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왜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해? 그냥 하나님이 명하시면 하면 되지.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게 지금 이스라엘의 살 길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나라의 땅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게 없어서 시름시름 앓아가고 죽어가고 있고, 이방은 지금 그 단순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회복되고 있고, 이 아이러니를 우리가 이 안에서 봐야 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인용을 하셨었어요. 누가복음 4장에 가면은 예수님이 나사렛 고향에서 배척 받으실 때에 바로 엘리야 시대에 사렙다 과부, 그러니까 그 이방 과부가 고침받은 사건과 엘리사 시대에 많은 나병 환자 중에서 이스라엘에도 많은 나병 환자가 있지만 이방인 나아만만 고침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배척하는 이스라엘에게 안타까운 마음과 책망을 주시는 때에 사용하신 본문이 이거예요. 그때 나사렛 사람들이 뭐였습니까? 저 사람 그냥 목수의 아들인데, 저 예수 내가 어렸을 때부터 봤는데 그냥 목수인데, 이거죠. 그러니까 그의 출신과 그의 어렸을 때 봐왔던 이전의 모습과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전하시는 공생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그냥 차라리 그냥 귀를 열고 들으면 되는데, 나 저 예수 아는데 저거 그냥 저 천민 출신 목수인데, 여기에서 이제 가려져 버리는 거죠. 여기에서. 예.
그러니까 이 나사렛의 주님이 안타까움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이 그냥 그곳에서 그냥 발에 먼지를 떨고 가시는 것 아닙니까? 이게 나사렛이 예수님의 고향 동네이면서도 어떤 역사도 경험하지 못하는 땅이 돼버리는 것 아닙니까? 이것처럼 믿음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것저것 가릴 것 없이 그냥 들으면 됩니다. 그게 믿음이죠. 듣고 그냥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쪼록 오늘 우리는 우리가 아는 말씀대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는 또 하나님에 관한 약속과 지식들을 정말 그냥 단순하게 믿는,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신뢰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따라갑니다 라는 바로 그 단순한 믿음과 진리를 또 고백하는 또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나아만의 치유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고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내 경험과 내 생각을 내어놓고 하나님을 붙잡지 못하는 우리의 미련한 모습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명하신 것은 우리가 잘 분별하여 또 분별한 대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가 신뢰하며 이 믿음 지키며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믿는다면 행동해야 하고 믿는다면 주께 즉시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바로 이것, 주님 외에는 다른 것이 보이지 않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 붙잡고 주여, 그저 우리가 깨닫는 대로 신뢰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 주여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것저것 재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저 단순하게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수많은 핑계